안녕하세요. 신차읽어주는남자 신남입니다. 국산차는 간혹 장기 재고 차량이 100만원 정도 할인되는 경우가 있긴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할인폭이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수입차는 다르죠. 1000만원, 2000만원은 기본이고 많게는 7천만원까지 할인되는 모델도 실제로 있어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2025년 4월 기준 할인율이 가장 높은 수입차 top 20 순위를 준비했습니다. 수입차 할인만큼은 신남이 가장 정확하고 가장 크기 때문에 이 영상 놓치면 진짜 후회하실 수도 있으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가장 합리적인 타이밍에 가장 똑똑한 신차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할인 정보를 전해드릴 수 있는 최고의 동력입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이 정도 할인이면 무조건 사야지 싶은 모델이 있다면 댓글로 함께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20위는 아우디의 전기 SUV Q6 e-tron 퍼포먼스 프리미엄입니다. 최신 플랫폼이 적용된 중형급 SUV로 조용하고 부드러운 주행감에 디자인까지 갖춘 모델인데요. 차량 가격은 8,990만원, 출시된 지 얼마 안 됐는데 할인은 700만원까지 올라왔습니다. 실구매가는 8,290만원에 할인율은 7.8%입니다. 19위는 소형 해치백 모델인 미니쿠퍼 C 3DOOR 클래식입니다. 스타일리시하고 감성 터지는 디자인에 작지만 존재감이 폭발하는 모델이죠. 이번 달 334만원 할인에 더해 무이자 할부도 가능하고요. BMW 파이낸셜 운용리스나 장기렌트 이용 시에는 월 40만원씩 4개월간 총 160만원 추가 지원도 가능합니다. 할인율은 8%입니다. 18위는 벤츠의 프리미엄 SUV GLE 450 4MATIC입니다. 넉넉한 실내 공간과 부드러운 승차감으로 인기 있는 패밀리 SUV 모델이죠. 동급인 BMW X5보다 운전의 재미는 덜하지만 조용하고 안락함을 추구하는 분들이 선택하는 모델입니다. 이번 달 할인은 1250만원까지 가능하고요. 현금 할인 조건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실구매가는 1억 2,510만원입니다. 다음 17위는 아우디의 쿠페형 SUV 모델인 Q8 가솔린 콰트로 프리미엄입니다. 벤틀리의 벤테이가 람보르기니 우루스와 같은 플랫폼을 공유하고 있고요. 세련된 외관과 넓은 공간, 고출력 엔진까지 갖춘 모델입니다. 이번 달 할인은 1250만원인데요. 현금 구매 시에는 150만원 정도 할인이 줄어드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할인율은 9.7%입니다. 16위는 BMW의 플래그십 SUV X7입니다. 6인승 모델로 넉넉한 공간과 고급스러운 인테리어가 강점인데요. 이번 달 1,500만원 할인으로 실구매가는 1억 3,780만원, 현금 구매 시에는 200만원이 적은 1,300만원까지 할인됩니다. 할인율은 9.8%입니다. 15위는 벤츠의 디젤 플래그십 세단인 S350D 4MATIC입니다. 디젤이지만 6기통이라 조용하고 연비도 생각보다 좋습니다. 이번 달 할인은 1,500만원까지 가능하고요. 현금 구매 시에는 300만원 적은 1,200만원까지 할인됩니다. 할인율은 9.9%네요. 14위는 벤츠 AMG의 감성을 담은 SUV GLC 43입니다. 패밀리 SUV가 필요하지만 운전의 재미도 포기 못하는 분들께 추천해드리는 모델이고요. SUV지만 무려 421마력의 제로백은 4.8초로 스포티한 주행 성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번 달 할인은 1,010만원까지 가능하고요. 실구매가는 9,100만원, 할인율은 9.99%입니다. 13위는 BMW의 대표 세단 520i M스포츠입니다. 이번 달 할인은 750만원이고요. BMW 파이낸스의 스마트 할부나 리스 렌트를 이용할 경우 850만원까지 할인이 가능합니다. 현금 구매 시에는 650만원까지 할인되고요. 할인이 세 종류로 있으니까 헷갈리실 텐데요. 견적 요청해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할인 후 실구매가는 6,560만원, 할인율은 10.3%입니다. 다음 12위는 스타일리시한 SUV, 세련됨의 끝판왕인 랜드로버 레인지로버 벨라입니다. 1,000만원 할인에는 개소세 감면분 110만원이 포함되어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이 정도 가격대에서 SUV를 비교하시는 분들은 시승해 보시면 무조건 벨라로 선택하십니다. 실구매가는 8,200만원이고요. 할인율은 10.9%입니다. 11위는 아메리칸 머슬 카 포드의 머스탱 2.3 쿠페입니다. 강렬한 외관과 퍼포먼스를 갖춘 모델로 미국의 감성과 팝콘 소리를 제대로 느껴볼 수 있는 모델이죠. 24년식이라 할인이 좋은 편인데요. 700만원 할인 적용하면 실구매가는 5,200만원입니다. 할인율은 11.9%네요. 다음 10위는 캐딜락의 슈퍼세단 CT5-V 블랙윙입니다. 6.2리터 슈퍼차저 V8 엔진과 677마력을 자랑하는 하드코어 모델이고요. 괴물 같은 세단이라 기름도 많이 먹습니다. 복합연비가 리터당 6.1km니까 기름값 걱정되시는 분들은 패스하시는 게 좋습니다. 23년식 재고는 극소량 남아있다고 하고요. 이번 달 1,777만원 할인받으면 1억 2,080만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 할인율은 12.8%입니다. 9위는 벤츠의 C클래스 중 상위 트림인 C200 AMG 라인입니다. 디자인과 성능 모두 만족도가 높은 모델이고요. 요즘 할인이 좋은 편이죠. 970만원 할인은 현금 구매 시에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할인 받으면 C클래스의 딱 적당한 가격인 5,620만원의 구매가 가능하고요. 할인율은 14.7%입니다. 다음 8위는 BMW의 전기차 세단인 신형 i4입니다. 모빌리티 쇼에서 직접 보고 왔는데요. 전기차스럽지 않은 스포티한 디자인이라 많이 팔릴 수밖에 없는 모델입니다. 신형이지만 이번 달 1,300만원까지 할인되고요. 현금 구매 시에는 100만원 줄어듭니다. 할인 받으면 6,530만원인데요. 지역마다 다르지만 전기차 보조금까지 받으면 좀 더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겠네요. 7위는 아우디에서 유일하게 호불호가 가장 없는 쿠페형 세단 A7입니다. 경쟁 모델인 벤츠 CLS가 단종되면서 요즘 문의가 많은 모델이죠. 이번 달 1,800만원까지 할인되고요. 현금 구매 시에는 100만원 줄어듭니다. 할인 받으면 실구매가 9,002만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 할인율은 16.7%입니다. 6위는 BMW 럭셔리 쿠페의 끝판왕인 M850i 쿠페입니다. 강력한 퍼포먼스와 고급스러운 감성이 공존하는 모델이고요. 이번 달 할인도 좋은 편입니다. 2,550만원 할인 받으면 1억 2,360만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 현금 구매 시에는 150만원 정도 할인폭이 줄어듭니다. 할인율은 17.1%입니다. 5위는 벤츠 E클래스의 기본형 E200 아방가르드입니다. 중형 세단의 정석이라고 불리는 모델인데요. 작년 4분기부터 할인을 풀기 시작해서 이제는 이 정도 할인이 거의 기본이 된 느낌입니다. 이번 달 할인은 1,300만원까지 가능하고요. 현금 구매 시에는 100만원 적게 할인됩니다. 오히려 작년 9월에 할인 1,100만원 했을 때 더 많이 판매됐었고요. 요즘은 살 분들은 다 산 건지 경기 때문인지는 몰라도 문의가 많은 편은 아닙니다. 할인 받으면 6,200만원의 구매가 가능하고요. 할인율은 17.3%입니다. 4위는 full-size SUV의 끝판왕 링컨 내비게이터입니다. 압도적인 크기를 자랑하는데요. 카니발보다 무려 18cm나 길고 전폭도 8cm나 넓기 때문에 국내 주차장에 주차하기가 쉽지 않은 모델입니다. 고급 옵션까지 모두 갖춘 럭셔리 모델이라 차량가도 1억 5,040만원입니다. 23년식이라 할인이 좋은 편인데요. 이번 달 3,100만원 할인 받으면 실구매가는 1억 1,940만원이고요. 할인율은 20.6%입니다. 3위는 아우디의 엔트리 세단 A3입니다. 작지만 뛰어난 주행감과 아우디 특유의 감성을 느낄 수 있다고 하는데요. 아우디 특유의 감성이 뭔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혹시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 이번 달 1,050만원까지 할인되고요. 할인 받으면 3,696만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할인율은 22.1%입니다. 다음 2위는 BMW의 고성능 SUV X3M 컴페티션입니다. 가족 태우고 트랙도 돌 수 있는 고성능 SUV 모델이죠. 이번 달 할인 금액이 무려 3,300만원으로 지난달보다도 많이 좋아졌고요. 실구매가는 9,050만원이라 이 모델을 보셨던 분들은 이번 달이 기회입니다. 할인율은 26.7%네요. 대망의 1위는 지난달에 이어 이번 달도 아우디의 고성능 전기 세단 RS e-tron GT입니다. 지난달은 22년식이었는데요. 이번 달은 23년식 모델입니다. 강력한 퍼포먼스와 전기차의 정숙성을 모두 느낄 수 있는 모델이고요. 이번 달 할인은 무려 7천만원, 실구매가는 1억 3,962만원입니다. 할인이 좋아서 재고가 많이 빠지고 있으니까요. 구매하실 분들은 서둘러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4월 수입차 할인율 순위를 알아봤는데요. 소개해드린 차량들은 실제 계약 가능한 할인입니다. 관심 있는 모델이 있으시다면 영상 하단에 견적 문의 링크로 문의 주시기 바라고요. 저는 다음에도 더 유익한 신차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신차 읽어주는남자 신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